대전에 도착했습니다. 친구들은 부산에서 와가지고 제가 한 명 몰래 가는 거거든요. 선글라스 끼고 몰래 들어가겠습니다. 선글라스 가보겠습니다.
나 잘못 보는 건가? 나 꿈인가 지금? 어? 맞지? 어?
죄송한데 번호표 어디서 받아요?
어.
어디서 받아요? 아니, 어가 아니라 배불러 어디서 받아요?
되게 아, 네.
네.
어, 네. <laughs> 너 뭐 얘기했어? 차이지. 응? 아니, 나 이렇게 바로 알아챌 줄 몰랐어.
아니 너무 이게 딱 여정성.
그니까.
이렇게.
아니, 너무 보이는데, 나.
아니 저쪽으로 타이밍이 안 맞아. 내가 자꾸 저기 막 보라고 했거든?
어. 아.
아 근데 딱 여기 볼 때.
놀랐고요. 진짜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닌데 있어서 너무 놀라서 막 멀리 안 나왔어요. 그래서 되게 안 놀란 것처럼 보이실 수도 있는데 정말 놀랐고 <laughs> 너무 반갑습니다.
몰래 와서 더 반갑죠? 아, 네, 이거 준비했어요.
선글라스까지 야무지게.
지금 놀래키려고 저 선글라스 제조했거든요.
음.
이거 샀어요.
잘 어울려.
아니, 나, 어.
아니, 어차피 하나 샀어야 돼서 샀는데 생각보다 너무 작은 거야. 난 큰 건 줄 알고 샀는데 나쁘지 않아서.
괜찮은데? 근데 너무 검해 보여. 앞이 안 보여?
아니, 안 보여. 그래서 너네 들어와서 못 알아봤어.
어.
그래서 여기로 갔다 일로 오니까 더 눈에 띈 것 같아.
나 한번 껴볼래.
어.
나 처음에 봤을 때 선글라스 끼고 실내에 들어오길래 라식하신 분인가?
어.
하면서 더 세심, 유심하게 잘 어울린다.
사주세요. 어, 야, 너 진짜 잘 어울리는데, 이거?
응. 내놔, 선글라스.
이게 원가가.
네,
우리는 왜 이렇게 웨이팅이 지역에만 놀러 가는 건가요?
그니까요.
일본에 이어 대전이라니.
맛집만 찾아다니는 건 미녀의 숙명이랄까요? 비닐 좀.
오늘 노는 친구들 이름이 다 지원입니다.
민증 까? 까? 깔래 말래. 깔래 말래. 깔래 말래.
오늘 노는 친구들의 이름이 모두 지원이란 사실이
알고 계셨나요?
맞습니까? 네. 그럼 제가 어떻게 불러드릴까요? <laughs> 진짜 민증 깐다.
아, 나도 까야겠다, 그럼.
강지원이고요.
잠시만 기다려보소요.
보소요.
예.
어떻게 민증이 거기 들어있어?
왜냐면 가방이 이거여서 지갑
부직동이고요. 한 명은 지금 약국에 가가지고 고지입니다.
부재중. 어디 어디 강지. 어? 넌 뭐?
테이블이 있어서 카페에서 이제 음료를 드시고 이제 가시는 분일 거고요.
나 알고 있어?
밖에가 너무 덥죠. 온도보다도 지금 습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평상시보다는 온도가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어요.
이거 뭐야? 이거 뭔데? 너네도 같이 해야지.
근데 조금 조금씩만 서로 양해 부탁드리면은 또 금방 진행이 될 거고요.
난 너가 오는 거 알고 있어. 진짜?
어, 그래서 안쪽에는 아마 일 번부터 칠십 번이나 팔십 번까지 그 우리 라인 쪽에 세우고 이쪽으로 해가지고 뭐 백 번, 백십, 백이십 번까지 세울 거예요.
나까지 당했다. 응? 나까지 당했다.
그래서 칠십 번까지 먼저 세우면은, 어, 시작을 먼저 할 거예요. 그리고 저희 직원 한 명이
빵 쓴 친구를 두면 안 좋은 점은?
안 좋은 점?
네. 늘 대기해야 되고 늘 그 빵집을 위해 찾아가야 되고요.
안 좋은 점? 대신 맛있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님들 다 맛있잖아요. <laughs> 뚜레쥬르 빵도 맛있잖아요.
그치, 너 심심했잖아. 심심했잖아. 오고 싶었지?
편의점 빵도 맛있고.
그건 그, 그건 그건데, 퀄리티가 다르잖아요.
그거에 너가 행복한다면 언제든지 가질 수 있어. 어떻게 해야 너가 나오지? 아, 이렇게 됐다. 어, 너 이쁘게 나와. 지금 가만히 있어. 우리, 우리 거네? 어. 실에 타고 진로 집으로 갑니다.
질.
진로.
응. 진로집 도착했는데 웨이팅 있어요. 없어요. 아, 뭐야. 그래서 그래서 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꼭 붙잡고 더워 죽겠어.
하나 먹어볼까 우리?
어.
그럴까? 이게 에타고 이게 화장실인가?
어, 그런 거 같아.
애들이 포장해서 왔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먹물치즈 결국 샀어?
어, 궁금해.
응.
잠깐만.
입만 나오게.
맛있겠다. 어때? 빨리 들어간다.
다 먹어볼래.
난 맛있어.
아, 얘 다 맛있대. 얘랑 나눠 먹어.
응.
응.
음.
어.
다 먹어.
음, 맛있 먹자.
나 깨끗하게 먹었어.
아니야.
두 입 먹었어?
대체 뭐야 이거?
바삭해.
바삭해?
응. 날라간.
난
마늘 먹는 사람.
나.
나 먹을까? 나 먹지. 아, 내가 저쪽으로 줄게.
수육만 먹어봐야지.
인정.
음, 부드럽다.
아, 없어. 기대된다.
음,
기대돼요.
음, 매콤하다. 응.
다 먹지?
음.
오,
맵다.
응.
여기 카페 이름이
크리켓 사운드.
크리켓 사운드.
Tell all the stories that I didn't know.
우와, 맛있겠다.
아, 케라 텔리 이렇게 한 거 알아?
나 몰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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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케라랑 텔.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제 이런 일이 또 발생. 아니?
나 산다. 음. 너무 귀여워. 이거 뭐야? 이거 달력이야? 달?
어머, 이건 뭐예요?
이 귀엽지? 봐봐. 귀엽잖아. 재밌다.
나름 귀여운데?
그리고 빵도 살래. 나 너랑 고른 거 똑같지 않지?
많지. 초코선빵 사라고.
근데 이 빵은 좀,
이거 사라고.
아, 아 진짜. 누가 봐도 대전 갔다 온 애잖아. 근데 아, 난 딸기 케이크로 살게.
음, 없어.
아, 뒤에 없나?
엑스포 버전인 것 같아.
꿈돌이지? 꽃돌이가 아니라.
어.
<laughs> 꿈돌이, 꿈돌이 스티커 샀습니다. 대전 너무 할 거 없어가지고 저희 <laughs> 기차표 바꿔가지고 이제 대전역으로 갑니다.
가고 있어요.
그래서 할 거, 할 거 없다기보다 너무 더워서 돌아다닐 수가 없어.
오. 우리 커플 가방 맞출까?
어디? <laughs> 너나 해.
저 아래 뭐?
여기서 사진 찍어도 돼.
아, 곰돌이 부채가 없어.
어.
돈 나왔는데.
<laughs> 아, 너무 웃겨.
없지도 않고, 약간 꾸미지도 않고.
괜찮아, 우리에게 남은 건? 성심당! 명란 마요.
응?
고구마랑 초코 맛, 초코 초코 순정.
초, 초코, 초코. 어? 난 초코 먹으려고 온 건데?
아니, 이거 순정 먹. 아, 초코 순정빵. 아, 뭐지?
아, 순수.
어.
아쉽게도 초코티소는 손절됐습니다. 초코티소 먹으러 온 사람. 괜찮아. 다른 빵을 도전할 수 있게 됐어. 그래도 나 사실 나 초코티소만 먹으려고 했는데.
긍정적인 생각.
어쩔 수 없어.
여기 이렇게 웨이팅이에요?
웨이팅. 웨이팅.
아, 여기 반대도 있지. 반대 문.
아니, 취소만 살 거면 무슨 다른 게이트가 있다며.
맞아. 그 취소만 사는 라인이 있어, 줄.
일반 빵 구매는 튀김소스로 대학시장 반대편으로 이동 부탁드려요.
취소 사고. 아니, 명란 마요가 아니라 명란 바베, 바게트구나. 이게 유명한 건가? 쟤네 감사합니다. 아니요. 네. 되게 많이 샀네요.
짜란.
하다. 이거 치울까?
짜란.
완전 내 바지 새끼다.
여기가 훨씬 귀여운 거 맞네.
다양하다, 이런 거 있네.
야, 이거 뭐야? 귀여운데?
야, 이 클립 거기 샀으면 억울할 뻔.
야, 그거 이게 더 훨씬 귀여워.
선물용으로 딱 좋다.
어, 마그넷도 있어.
야, 핸드타월 귀엽다, 야.
빵인 줄 알았어. 일부러 빵처럼 해놓은 건가? 야, 소주잔 진짜 귀여워.